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오월 십삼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문 구십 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어, 어제 그 이 매물대를 뚫었죠. 어제 십이일에 영상 찍을 때 한 이 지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내려가고 있으니까 아직은 뭐 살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좀 더 지켜보자. 반등이 오더라도 안전한 지점에서 매수하자 했었죠. 그래서 더 떨어지긴 했으나 다시 반등이 왔어요. 근데 아직 애매합니다. 예, 왜 애매하느냐. 십일이, 아니, 십이일. 십이일에 떨어진 게 뭐 영영시부터면 여기서부터 떨어졌죠. 여기서부터 쭉 떨어져가 여기 왔는데 어, 한 삼분의 이는 회복해줬어요. 회복력이 괜찮다고 볼 수 있죠. 삼분의 이 정도 회복해줬으니까, 반 이상 회복해줬으니까. 근데 십이일에 떨어진 거에 비하면 그런 거지, 떨어진 자리가, 원래 떨어진 자리가 거의 뭐 여기네요. 여기 사천만 원쯤 되네요. 여기서부터 떨어졌는데 이 정도밖에 회복 못 해줬다? 그러면 애매하죠. 아니, 애매한 게 아니고 회복을 못 해준 거죠, 아직. 물론 단시간에 뭐 이까지 올라간다면 이게 뭐 알트코인이지 뭐 비트코인이냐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데 어, 조금 더 조심하자, 예, 이런 의미로 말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그래서 반등이 오긴 했지만 여전히 일봉으로 봐도 계단식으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 충분히 다 내릴 수 있는 곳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 정도 반등 가지고 안전한 지점이다. 여러분들 이제 안전한 지점이니까 추가 매수합시다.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중요한 매물대를 또 뚫고 올라가줘야죠. 그 중요한 매물대가 어디냐? 좀 애매합니다. 예. 삼천팔백 이상은 올라와야 된다. 사천만 원이랑 지금 삼천오백만 원 한 중간인 삼천팔백 정도는 올라와야 된다. 정확히 말하면 삼천칠백오십인데 삼천팔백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래야 중간 이상 올라와서 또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근데 여기서 더 내려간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또 얘기는 달라지겠죠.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어제하고 오늘 얘는 매일마다 매일마다 얘기가 달라, 말이 달라지노. 어? 뭐 된 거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
매일매일 차트가 달라지니까 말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계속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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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올라갈 때 사야지. 올라갈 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왜냐면 저희가 봤잖아요. 안 올라갈 때, 안 올라갈 때도 어떻게 올려줬다. 세력들이 한 코인만 계속 올려주지 않는다. 다른 코인 번갈아 가면서 올려주죠. 안 올라간 거 위주로. 그러면서 상승장 때는 그 틈이 더 좁아지고 타이트해진다고. 세력들도 왜냐면 많이 해먹고 개미들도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대출을 끌어와서 하니까. 그리고 세력들이 버리려 해도 계속 더 올라가요. 어떨 때는 세력들이 다 털었는데도 개미들이 더 올려요. 그러면 이제 개미들의 리그가 되는 거죠. 그게 가능한 이유는 레버리지를 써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개미들이 그만큼 돈을 많이 시장에 갖고 들어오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거는 불장이라서 가능한 거지 지금은 불가능하다 이거죠. 왜냐, 개미들은 지금 주식들 다 가 있으니까. 부동산으로 털렸지, 비트코인으로 털렸지, 주식이 올라가니까 철새처럼 올라가는 쪽으로 가는 겁니다. 저희는 뭐 저희도 뭐 구독자들 중에서도 뭐 하고 있겠죠. 주식도 하고 부동산도 하고 뭐 하고 있겠죠. 코인은 소액으로 할 수도 있죠. 비중은 상관없어요. 이 시장에 계속 예, 제 영상 보면서 시장에 남아 계신다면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레버리지를 쓸 때 써야 되지 지금은 쓸 때는 아니다 이 말입니다. 아직 끝이 어딘지 알 수 없고 불안정한 시장이기 때문이죠. 특히 비트코인은 가치가 없습니다. 메인은 비트코인, 메인인 비트코인 자체도 가치가 없는데 알트코인은 어떻게 가치가 있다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only 차트만 보고 여러분들께 얘기해드리고 있고, 지금은 아직은 어, 좀 애매하니까 사지 말자 하는 거예요. 일봉을 보더라도 지금 중요한 매물대는 꺾여서 내려왔어요. 그래서 추가 하락이 충분히 더 나올 수 있지만 다시 끌, 살짝 끌어올려 주긴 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많이 내려온 것도 아니에요. 여기 저점에서 올라간 것 치고 많이 내려온 것도 아니다. 중요한 매물대를 뚫긴 했지만. 그리고 주봉을 보더라도 똑같이 밑에서 올라간 자리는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다. 조정이 온 것 치고도 양호하다. 하지만 전고, 전고점 대비 최근 저점 대비 반 이상 못 올려줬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하는 점 양해 바란다 했죠. 그리고 저희가 비트코인도 장기로 들고 가고 있지만 알트코인도 들고 가고 있다. 그 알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면, 자, 샌드박스 거의 뭐 비트 따라가고 있죠. 디센트럴랜드 차트가 거의 비슷합니다. 조금 더 오르고 낮게 오르고 차이죠. 엔진코인도 포, 폴카닷도 이게 매크로만 돌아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차트가 같을 수 있는 이유는 매크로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참 참여하고 있는 개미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차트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안 건들고 있기 때문이죠. 매크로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즐기시고 더 추가 매수하고 평단가를 낮출 수 있으니까, 그리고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회복한다고 즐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돈을 조금밖에 갖고 있지 않고 오히려 시간을, 지금은 돈보다는 시간을 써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시간을 좀 많이 썼, 쓰셨으면 좋겠어요. 기다려온 시간이 지루하고 답답할지언정 계속 갖고 가자. 포기하지 말자. 그리고 가끔 이런 유혹이 오죠. 막 스트라이크처럼 막 오르는 게 막 보여. 이러면 얘 사고 싶잖아요. 근데 얘 제가 말했죠. 하락하다가 다시 오르는 게 있으면 얘가 다시 더 올라가는지 아니면 여기서 떨어지는지 봐야 된다고. 얘를 살까 말까 고민할 때가 아니라고. 앞에서도 다 경험하셨고 숙지하셨잖아요. 그래서 스트라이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 되지, 얘를 아, 매수할까 말까 매수할까 말까 뭐 다시 업비트 껐다 켰다 하면서 매수할까 말까 막 이럴 필요가 없다고. 얘를 보고 시장 흐름을 파악하고 다음번에 올라갈 코인을 찾, 찾으려 해야 되지, 그게 아닌 이상은 우리가 장기로 가져가는 거 더 떨어지길 바라면서 추가 매수할 준비해야 돼요. 단타도 아직 할 때도 아니고 추가 매수도 할 때고도 아닙니다. 아직 애매하다 했어요. 회복력이 어제 대비 삼분의 이는 회복해줬지만 이, 이 높이는 충분히 다시 내려갈 수 있는 높이라 했었죠, 앞에서. 그러니까 함부로 함부로 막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건 좋지만 내가 무조건 딴다 생각하고 투자를 하지 마라. 이럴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해야죠. 이렇게 따게 된다면 어마어마한 금액이 막 갑자기 들어오니까 막 아, 진짜 해야 된다 막 그런 느낌이 들겠지만, 반대로 떨어진다 생각해 보세요. 떨어졌을 때를 생각하면 아, 절대 하면 안 되구나. 어, 내가 이걸 떨어지면 얼마가 날아가는데 이 돈이 없으면 나는 안 되구나. 난 이 돈 없어도 괜찮아. 그런 사람들은 한번 경험해 보세요. 그 정도로 감당 가능한 금액으로 투자를 하라 이 말입니다. 제 말은. 말도 안 되게 막 오천만 원, 일억, 이억 이렇게 대출해서 쓸려 하지 말고, 지금은 레버리지를 땡길 때도 아니라 했어요. 레버리지를 땡겼는데 여러분들이 샀던 코인이 떨어지진 않는데 안 올라갔어. 그거 의미가 없어요. 떨어지진 않는데 올라가지도 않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은 그 레버리지에 대한 이자를 계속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벌써 지친다고요. 그리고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매수 금지입니다. 얘로 흐름을 파악하라 했죠. 막 사고 팔고 할 때 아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어거, 어거도 좀 뭐 잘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게 아니다. 그러니까 스트라이크로 어, 내일이든 오늘 밤이든 차트 한번 보면서 어, 더 올라가네? 더 올라간다고 막 살려 하지 말고 내일 됐어. 차트가 무너지는지 아니면 뭐 오늘 밤에 무너지는지 그걸 확인하라고요. 좋은 자리에서 잘 버텨주면서 더 올라갈 자리를 만든다면 그런 게 좋은 거지, 막 올라갔는데 더 올라가고 바로 또 올라가고 개미들 탈 수 없게끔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세력들이 건드는 거기 때문에 절대 사지 마세요. 배 아파하지도 말고, 아, 아까 코인 이슈가 사지 말라 해서 안 샀는데 살 걸 그랬네 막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사봤자 여러분들은 빨리 팔게 돼 있어요. 그거 다 못 먹어요. 막 지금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올랐는데 얘가 갑자기 여기서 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어. 사십 퍼센트 다 먹을 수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은 사 퍼센트도 못 먹고 나오게 돼 있다. 왜? 그게 너무 빠르거든. 올리고 막 그런 게 너무 빨라가지고 올리고 내리고가 너무 빨라서 여러분들이 감당 못해요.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이렇게 막 투자하지 마시고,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오늘이든 내일이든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 데 사용하자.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